티브로드 디지털 방송 메뉴 화면이 새롭게 바뀝니다. 보다 편리하고 간편해진 디지털 방송 메뉴 화면. 지금부터 어떻게 달라졌는지 확인해 보시죠. 처음 메뉴를 누르면 기존의 왼쪽에 뜨던 메뉴가 한 가운데 뜨게 되며 포커스는 상하 좌우 어디로든 이동이 가능합니다. 기존과 메뉴 구조가 일정 부분 수정됐는데 우선 쿠폰과 공지 및 설정은 마이홈 안으로 이동했습니다. 편성표는 채널 가이드로 명칭이 변경됐으며 오디오 방송은 채널 가이드 안으로 이동했습니다. VOD 메뉴는 영화와 VOD로 나눠져 있으며 VOD 내에도 영화 시리즈로 중복 편성되어 있습니다. 신설된 메뉴로는 검색이 있는데 검색 시 초성 검색 및 자동 완성 기능이 제공되며 오른쪽에는 인기 검색어가 표시되고 인기 검색어나 검색창 하단에 최근 검색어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 결과에는 VOD 프로그램과 방송 프로그램, 채널명이 통합 검색됩니다. 특히 TV 프로그램 검색 결과에는 7일치의 미래 프로그램까지 제공됩니다. 메인 메뉴에서는 왼쪽 상단에 구면 단위의 현재 날씨와 오늘의 최저 최고 기온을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메뉴 왼쪽에 있는 이미지를 통해 공지사항 바로가기나 VOD 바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VOD를 이용할 때는 영화 메뉴에서 영화만 찾아보는 것도 가능하고 VOD 메뉴를 통해 다양한 VOD를 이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각 카테고리는 노란색 칼라 버튼을 이용해 즐겨찾기 등록이 가능하며 즐겨 찾은 카테고리는 마이홈의 즐겨찾기를 통해 바로가기가 가능합니다. VOD 리스트에서는 노란색 칼라 버튼으로 가나다순, 인기순, 최신순으로 정렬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VOD를 선택하신 뒤에는 월정액에 가입하거나 HD나 SD 중 원하는 상품을 골라서 구매하는 게 가능합니다. 좌우 패널 영역을 통해 연관 컨텐츠나 검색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VOD를 시청하실 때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칼라 버튼을 이용해 일시 정지, 빨리 감기, 되감기, 재생, 나가기를 하거나 숫자 버튼을 이용해 구간 건너뛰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성표에서는 기존의 전체 채널 편성표, 선호 채널 편성표, 장르별 편성표, 예약 프로그램뿐 아니라 프리미엄 채널, 오디오 채널 편성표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 리스트에서는 노란색 칼라 버튼을 이용해 선호 채널을 등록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리스트에서 현재 프로그램을 선택하면 바로 해당 채널로 이동하며 미래 프로그램을 선택하면 예약 및 예약 취소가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오디오 채널을 누르면 별도의 프로그램이 실행됐지만 앞으로는 채널 형태로 바로 제공됩니다. TV 가이드의 오디오 채널을 선택하거나 채널 버튼으로 동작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방송을 이용할 때도 기존의 별도의 프로그램을 실행해야 했지만 이제는 메뉴를 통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것도 이번 개편의 특징입니다. 마이홈 내에서는 공지사항과 추천 VOD, 쿠폰 충전소, TV포인트, 즐겨찾기, 구매 목록, 안내 설정 등 다양한 메뉴가 모여 있습니다. 추천 VOD는 고객님의 구매 패턴에 따라 고객님이 선호하는 장르의 VOD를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메뉴입니다. TV포인트 메뉴에서는 TV포인트 바로가기가 가능합니다. 설정에는 새로운 기능이 많이 추가됐는데요. TV 설정 중에 신설된 메뉴로는 VOD 보기가 있습니다. VOD 보기 메뉴에서는 VOD 프로그램 리스트를 포스터 형태로 볼 것인지 리스트 형태로 볼 것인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닝 알람 메뉴에서 요일과 시간, 원하는 채널을 설정하여 두면 대기 모드에 있던 셋톱이 자동으로 켜집니다. 유의하실 것은 셋톱이 TV를 조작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시려면 TV에서도 켜짐 시작 또는 켜짐 시각 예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절전 대기 모드에서 사용함을 설정할 경우 리모컨 입력이 3시간 이상 없을 때, 즉 외출이나 수면 시 자동으로 셋톱이 꺼지도록 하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사용자 설정에 신설된 메뉴로는 TV 잠금 설정이 있습니다. 자녀의 TV 시청 시간을 관리하기 위해 바로 잠그거나 1시간 후 혹은 2시간 후를 선택해 화면 잠금이 가능합니다. 잠금 화면은 제한 비밀번호 입력으로 해제할 수 있습니다. 건너뜀 채널로 설정 가능한 채널은 기존의 60개에서 90개로 확대됐습니다. 간편 구매 설정은 기존의 비밀번호 사용 설정과 동일한 메뉴로 사용 안함으로 설정하면 구매 비밀번호 입력 없이 편리하게 VOD 구매가 가능합니다. 항상 사용으로 설정하면 지상파 역시 구매 비밀번호 입력으로 구매하도록 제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사용자 정보 변경은 기존의 제한 비밀번호 설정, 구매 비밀번호 설정, 시청 연령 제한 등급 설정 메뉴를 하나의 마법사 형태로 모은 것으로 신규 설치 시 또는 셋탑 교체 시 고객님이 잊지 않고 한꺼번에 중요한 메뉴를 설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뉴입니다. TV 시청 시에는 번호를 누를 때 자동 완성 기능이 제공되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미니 가이드에서는 기존에는 상세 정보 버튼을 누르면 줄거리를 확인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왼쪽 방향 버튼을 누르면 줄거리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미래 프로그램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 홍보 채널의 경우 기존에는 영화와 성인, 드라마 3개의 홍보 채널만 있었지만 이번 개편을 계기로 5개 채널로 확대 편성됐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5편만 구매가 가능했지만 10편까지 편성할 수 있게 변경됐습니다. 채널 VOD에서는 기존의 편성 정보뿐 아니라 편성된 VOD와 연관된 추천 VOD도 초록색 칼라 버튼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달라진 티브로드 디지털 방송 메뉴 화면, 보다 간편하고 편리한 세상, 저희 티브로드 디지털 방송과 함께하시기 바랍니다.